안녕하세요. 우리 동네 과외쌤 수학 영역을 맡게 된 안현준이라고 합니다. 대부분의 학생들이 수학을 많이 어려워도 하고 꺼리기도 하고 어, 거부감을 느끼는 어, 거부감을 느끼는 사람들이 정말로 많습니다. 하지만 수능을, 수능과 대학을 위해서는 꼭 불가피한 영역이기도 하지요. 어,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. 저희 우리 동네 과외쌤에서 많은 도움을 드릴 겁니다. 예를 들어 천 피스의 퍼즐이 있다고 가정합시다. 그 피스를 맞추기 위해서 처음에는 어렵고 시간도 많이 투자하고 어, 수많은 노력이 들겠지만 하나하나 맞추다 보면 점점 가속도가 붙고 결국에는 빠르, 처음에 시작했을 때의 속도보다 나중에 완성했을 때 속도가 더 빠르게 될 것입니다. 수학도 마찬가지입니다. 처음엔 더디고 어렵고 힘들고 하겠지만 퍼즐 하나가 더하기 빼기 모든 연산자라고 생각하시고 하나하나 맞추시다 보면 나중에는 하나의, 하나의 퍼즐을 완성했을 때 자신의 수학 실력이 월등하게 늘어있다는 것을 자기 자신이 느끼게 될 것입니다. 수학에 기본기가 없고 어려우신 분들 저희 우리 동네 과외쌤에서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